오십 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전 세계의 주목 속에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티비 토론이 내일 열립니다. 이 첫 번째 토론이 마지막 토론이 될 가능성도 있어 두 후보는 이 중요한 순간을 위해 전력을 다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에 예정된 미국 대선의 방향을 결정짓는 해리스와 트럼프의 첫 티비 토론. 이번 티비 토론은 추가 토론의 가능성이 낮아 첫 번째이자 마지막 토론이 될 수 있습니다. 두 후보 모두 이 기회를 최우선으로 여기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지난주부터 펜실바니아의 한 호텔에 머물며 토론 준비를 해왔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해리스 부통령은 실제 토론과 유사한 무대를 설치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을 대신할 인물을 초대해 모의 토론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또한 새로운 길이라는 제목으로 주요 정책 입장을 온라인에 공개하며 정책 준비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반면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모습으로 주요 경합주에서의 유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을 저지하고 선거 구도를 다시 동등하게 만들었으며 성추문과 관련된 법적 문제는 대선 이후로 미뤄져 법적 리스크도 줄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다섯 번의 대선 후보 토론 경험과 지난 유월 바이든 대통령과의 성공적인 토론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토론 당일 필라델피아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카말라 해리스와 도널드 트럼프의 첫 대선 토론은 필라델피아에서 영화 로키 이후 가장 큰 대결이 될 것입니다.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 간의 접전이 매우 치열한 가운데 이번 티비 토론이 다가오는 미국 대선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